이번에 측정할 체력 요소 평가는 민첩성입니다. 민첩성이란 몸의 움직임이나 운동 방향을 빠르게 신속하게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측정할 종목은 사이드 스텝입니다. 우선 사이드 스텝은 이 검은선 기준으로 발을 바깥쪽으로 두시고 자세를 최대한 낮춥니다. 그래서 한쪽 발이 바깥쪽 나가면 다른 쪽 발은 이 흰색 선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오고 다시 나가고. 그래서 개수 측정은 두 발이 여기 왔을 때 하나, 이렇게 왔을 때 둘, 다시 돌아왔을 때 셋, 이렇게 측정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파울 규정으로서는 이 선을 밟거나 넘지 않았을 경우 이때 파울. 네, 이번에 측정할 체력 요소 평가는 순발력입니다. 순발력은 순간적으로 힘을 사용하여 뛰거나 던지거나 달리는 행동을 말합니다. 이번 측정할 종목은 줄서전트입니다. 줄서전트를 할 때는 허리에 고정시킨 상태에서 줄을 최대한 당겨줍니다. 당기고 리셋 버튼 누른 상태에서 한번 앉았다가 점프해서 이 검은 선 안에 착지하면 되겠습니다. 파울 규정으로서 우선 점프하기 전에 다리가 내려갔다가 뜬 경우 이중 점프로 간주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점프 나서 밖으로 나온 경우 이 정도의 파울로 규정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측정할 체력 측정 평가 요소는 유연성입니다. 유연성이란 관절의 가동 범위가 얼마나 늘어나는지 측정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측정할 종목은 자전굴입니다. 자전굴은 우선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손을 모으고 앞으로 최대한 갈 수 있는 데까지 쭉 밀어주는 게 측정 기록입니다. 이때 파울 규정은 밀었을 때 손이 이렇게 bounding 될 시, 또는 쭉 밀었는데 무릎이 이렇게 굽혀질 시, 이게 파울 규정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 측정한 체력 요소 평가는 평형성입니다. 평형성이란 신체의 균형이나 안정성을 유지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측정할 종목은 외발서기입니다. 그래서 외발서기는 우선 수직으로 다리 뻗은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허리에 손 얹고 눈을 감은 상태에서 시간을 측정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파울 규정으로서 팔이 손에 허리에서 떨어졌을 때, 아니면 다리가 땅에 닿았을 때, 이때가 파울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측정한 체력 요소 평가는 협응성입니다. 협응성이란 운동 목적에 따라 변화하는 감각의 형태의 운동 체계를 통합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측정할 종목으로선 농구공 던지기를 하겠습니다. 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팔을 머리 위로 들어둔 상태에서 발의 간격을 어깨 넓이 벌리시고 공을 머리 뒤쪽 넘기는데 이때 허리부터 꺾어줍니다. 그래서 허리 꺾어 쭉 내려가신 다음에 무릎을 최대한 굽혀주시고 그 다음에 일어나면서 쭉 숙여지는 게 기존 운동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파울 규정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공을 던지기 직전에 팔이 움직이는 경우, 그래서 선에 넘어가면 무조건 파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을 던지고 나서 앞으로 나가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파울이 되겠습니다.